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돈 잘 버는 사업가, 깡통 차는 장사꾼. 네, 오늘 대단원 <laughs> 마지막 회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창업을 성공하기 위한 법칙 세븐, 칠 단계를 말씀을 드렸어요. 창업 초기에 위대한 창업의 꿈을 꾸고 과감하게 창업에 도전하라. 유망 사업 아이템을 찾아라. 그리고 뭐라 그래요? 고객의 눈높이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라. 마케팅하라. 발품 영업 열심히 뛰어다녀라. 내가 잘하는 곳을 중심으로 확장하라. 사업 확장할 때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지금까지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정리를 해서 기업 문화로 정착시켜라. 그래야지 성장의 문화가 있고 그 성장의 문화가 기업을 계속 성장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야기를 진짜 엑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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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아보면 간단한 답이 나옵니다. 창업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냥 직장 다니면서 월급 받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왜 이런 책을 썼느냐? 그래도, 그래도 창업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썼습니다. 진짜 마음속에서 나는 창업을 안 하면 죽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래서 꼭 창업을 해야 한다면 적어도 말입니다. 적어도 삼 년은 준비하라는 거예요. 삼 년을 준비해야만 구십팔 퍼센트가 망하는 창업시장에서 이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는 거예요. 된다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일 년 차에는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 돼요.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어야 돼요.
앞으로 평생 사업을 할 텐데 그 아이템을 돈을 벌기 위해서 억지로 한다면 얼마나 버텨내겠습니까? 즐겨야죠. 재미있어야죠. 그래야지 오래오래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잘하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내가 잘하는 거 찾지 잘 못해요. 내가 뭘 잘하는지 잘 몰라요. 찾는 방법이요? 이런 하얀 백지 있죠, 백지. 큰 데다가, 뭐 이건 아니지만 백지에다가 머릿속에 떠오른 단어를 계속 쓰는 거예요. 하루 만에 다 쓰려고 생각하지 말고요. 며칠에 걸쳐서, 아니면 가능하다면 몇 달에 걸쳐서 써도 돼요. 계속 써보세요. 그러면 어느 날 굉장히 중복된 단어가 나올 거예요. 그게 내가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업 아이템을 돌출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업 아이템이 지금 현실에는 어떤지 쭉 한번 쉽게 말하면 서치를 해보는 거죠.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저는 국밥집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국밥집은 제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잘하는 것은 이렇게 방송을 하고 강의를 하고 책을 쓰고 이런 건 잘하는 일인데 <laughs> 참 국밥집이라니 저는 원천적으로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고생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더 생고생을 할 거예요. 다행인 것은요, 재밌어요. 뭔가 새로움을 자꾸 찾아간다는 게 마음속에 훈훈함도 있고요, 행복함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다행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 년 차에는 무조건 내가 잘하는 걸 찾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 조사하고 그게 나한테 맞는지 사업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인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를. 진짜, 진짜 뼈저리게. 사업 아이템은 성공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음이 더 중요하지만, 첫 번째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하지만 첫 번째 단계는 사업 아이템을 어떻게 선정하느냐예요. 그래서 일 년을 고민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즐기고 좋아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내가 앞으로 평생 할 일입니다. 이 년 차는 뭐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사업 아이템을 배우는 거예요. 내가 국밥집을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저는 국밥을 배우러 다닌 거예요. 어머니한테 배우고 전국을 유랑하면서 국밥 배우러 다닌 거예요. 심지어 요리교실에 가서도 배웠어요. 근데 정식으로 안 배웠어요. 그게 참 배우려고 하면 제대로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도 또 실수를 한 거예요. 여러분은 사업 아이템이 나오면 아주 전문적으로 배우세요.
시간 남잖아요. 직장 다니고 그 이후의 시간에 학원도 다녀보고요. 전문가도 찾아다녀보면서 아주 지식 수준을 일반 사람에서 전문가 반열로 올려놓으세요. 이 년 내내 할 일이 그 일입니다. 빵을 굽는다 이러면 제빵사가 돼 있겠죠. 벌써. 빵을 잘 굽겠죠. 삼 년 차는 뭐하냐? 현장입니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직접 체험하는 거예요. 직접 체험하면서 내 몸으로 체득하는 거예요. 이거는 일 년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년이면 더 좋고요. 삼 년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오 년을 준비하는 거니까 이 퍼센트, 성공 확률 이 퍼센트의 덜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나만의 차별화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남달라야지 성공할 수 있잖아요. 바로 삼 년차 때 다니면서 그렇게 보는 겁니다. 저는 국밥을 어떻게 차별화시키느냐? 국밥을 다니면서 먹어본 결과 구수하긴 한데 텁텁하다. 저는 시원 깔끔하게 만들겠다. 또 저는 조미료를 쓰지 않고 미원, 미원이죠, 미원. 미원을 쓰지 않고 천연 조미료로 만들어 보겠다. 또 인테리어도 국밥집 분위기가 아닌 좀 더 고급스럽고 젊은 층이 오게끔 만들겠다. 뭐 다양한 생각을 했어요. 결론은 초보 창업자의 실수가 많았죠. 인테리어 돈 많이 들고 뭐 난리였죠, 솔직히. 바로 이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저 같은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현장을 보고 또 보고 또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나만의 사업 전략이 있어야 되고 나만의 사업 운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돈 잘 버는 사업가가 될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깡통 차는 장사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쭉 들어보시니까 참 많은 사람들이 위대한 창업의 꿈을 꾸고 그 속에서 많은 걸 실현했죠. 그런데 이게 그냥 온 게 아닙니다. 고진감래라고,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를 기다린 결과입니다.
마음만 앞선다고 창업에 성공하진 않습니다. 마음은 당연하고요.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하기 때문에 마음이 진짜 강건해야 돼요. 그리고 꾸준하게 밀고 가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내일은 될 수 있고 또 돈 잘 버는 사업가가 되는 그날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창업을 하시고 하시는 분들, 진짜 절대 창업하지 말아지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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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업을 한다면 삼 년을 준비하세요. 그렇게 본인의 힘으로 본인의 경험치를 쌓아가면서 성공 반열로 올라갔을 때 그 희열은 최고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창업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이것으로 돈 잘 버는 사업가, 깡통 차는 장사꾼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